오늘은 수학여행 때문에 이렇게 서울로 가고 있습니다.
사진이에요.
오늘은 비가 오는 날이라서 날씨가 우중충하군요. 그래서 약간 비가 올 것 같아요.
캡처.
여기에 도라에몽을 그려놨었는데 없어졌네요.
아, 이거야.
지금 시간은 9시 19분입니다. 지금 친구들과 지금 버스를 타고 있는데요. 지금 아주 이상한 소리가 들리고 있습니다.
말이 안 맞는데요?
나중에 숙소에 도착하면 또다시 좀 찍겠습니다. 휴게소 도착하면은 음식도 들고 오겠죠? 서울에 도착하였습니다. 지금은 밥을 먹으러 가고 있어요. 휴게소에서 음식을 가져와서 찍으려 했는데 두 번 갔다 왔어요, 휴게소를. 근데 안 좋은 일이 좀 생겨가지고 못 찍었네요.
여기 우리 집이야.
지금 서울을 가고 있습니다. 아, 서울입니다. 숙소랑 밥을 먹어야죠. 밥 먹고 난 다음에 국립중앙박물관으로 갑니다. 국립중앙박물관은 사진을 못 찍겠죠? 우선은 여기에서 컷. 지금 서울입니다. 서울 청계천에 왔어요. 처음 와보는 거라 너무 낯섰네요. 이렇게 서울에 한 번씩 오고 싶습니다. 징검다리를 건너고 있습니다. 와, 물이 투명해요. 지금은 서울극장입니다. 연극을 보러 가고 있어요. 근데 영화관이랑 거의 비슷해요. <laughs> 지금은 올림픽파크텔 식당입니다.
아, 깜짝이야.
줄게. 네, 남산타워에 왔습니다. 일어나자마자 남산타워라니. 아, 저게 남산타워입니다. 와, 처음 와보네요. 오늘은 인사동에 왔습니다. 거의 사람들이 맛있는 게 많다고 하죠? 그건 아마 뻥일 것입니다. 맛있는 게 하나도 없어요. <laughs> 거의 다 사탕만 찾습니다. 지금은 롯데월드에 있는 먹을거리에 있습니다. 먹을 곳. 밥을 먹으러 왔습니다. 점심. 나중에 바이킹이나 뭐 그런 재밌는 것들을 타면은 찍어서 찍겠습니다. 롯데월드에 왔습니다. 지금 2층에 해가지고 나가려고 합니다. 어디 가야 될까요? <laughs> 바깥으로 나가봅시다. 롯데월드에 6시간 동안 뭘 해야 좋을까요?
기가 싫은 어떤
드디어 롯데월드의 바깥에 왔습니다. 좋은 게 많아요. 한번 오시길 바랍니다. 포스트하우스로 go go go!
빨간 선 안쪽으로 넣어주세요.
지금은 자이로 스윙을 타러 왔습니다.
안전바 검사 완료.
제가 타면은 잘 못하는 이유로 지금 찍겠습니다.
운행 준비들 완료. 지금이라도 탑승 원치 않으시거나 안전에 이상이 있다고 느끼.
난 나중에 올리는 거 알게 되면 그냥 먹방을 <laughs> 찍어서 올려야지.
조용히 해.
난 먹는 걸 제일 잘해.
지금 탑승했습니다. 조금 이따가 다시 하겠습니다. 아, 아파. 확 올라왔어. 안전바가 확 올라왔어요. 완전 아파요. 숨쉬기 어려워요.
안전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손님 여러분들의 안전을 위해서 뒤에서 조금씩 눌러드리고 있어요.
재밌었으면 좋겠네요.
갑갑하시습니다. 앞에 있는 손잡이를 잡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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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핀 레디 액션.
위험하다 싶으면 바로 끄겠습니다.
즐거운 시간 보내다 오시기 바랍니다.
오, 시작합니다.
난간에 계신 손님 여러분, 난간에서 물러나주세요. 감사합니다.
돌아가기 시작하면 바로 그만하겠습니다. 돌아갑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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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만 찍을게요. 그만 찍겠습니다. 지금 막 자이드로 스윙을 타고 왔는데요. 이제 이걸 타려고 하고 있습니다. 이걸 타려고 기다리고 있는데 줄이 별로 없네요. 그러니 한번 타보겠습니다. 자이로 스윙 너무 좀 바이킹 같은데 완전 돌아가는 게 새로워가지고 너무 새로워서 무서울까봐. <laughs> 그래서 높이 올라갈 때 안 찍었습니다. 죄송합니다. 저희가 바로 탈 회전 비행기인가? 회전그네. 조금 이따 탈 거예요. 아마 한 번 뒤에
네, 그네 흔들지 마시고요. 그네 흔들지 마시고, 그네 흔들지 마시고요.
탑승하였습니다. 자, 좀 이따가 찍을게요.
아, 놀이기구 특성상 일부 자리가 조금씩 떨어져 수 있습니다.
완전히.
그냥 앉으시고 보이시는 빈자리 지나치지 마시고요.
이번에는 좀 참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안 떨어졌으면 좋겠네요.
바로바로 탑승해주세요. 빈자리 지나치지 마시고 네, 바로 탑승해주세요.
폰이 케이스가 있어가지고
다리선 안전고리 이쪽으로 올게요.
타기 전에 이렇게 잘 장착을 하고 타셔야 되네요.
이쪽으로 올게요.
가방은 좀 엄청나게 밀착을 해야 되고요.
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.
못하겠네요. 죄송합니다.
회전근에.
걔한테 재밌는 게 뭘까? 아, 죄송합니다. 소음. 스페인 해적선을 타려 하는데요. 줄이 참 길어요.
움직이면 찍겠습니다. 아, 그리고 실내에 있다가 비가 엄청, 좀 많이 와가지고 비옷 입고 가다가 멈춰가지고 와플을 먹고 왔습니다. 기다린 동안 뭔가가 움직이네요. 우와, 신기해요. 아, 대박이에요. 이런 퍼포먼스를 볼 수가 있다니. 졸쇠가 보이네요. 하하하. 대장금에 나오는 그 사람들 같아요. 오, 롯데월드의 디즈니인가? 보이네요. 와. 자, 이제 찍고 있습니다. 이 줄이 맞는지 모르겠지만 엄청 빨리 나가고 있어요. 와, 허리가 나갈 듯한. 저는 끝에서 가운데에서 탈 예정입니다.
되시는 분들 손을 한번 들어주시기 바랍니다.
바이킹 시작합니다.
없음으로 출발하겠습니다. 안전확인 완료.
수신 완료.
모든 준비되셨다면 손 머리 위
뭐? 너도 아니고?
출발합니다. 오.
터치를 올려라. 박수 준비. 하나, 둘, 하나, 둘, 셋, 넷, 같이
뒤에서 가운데에서 있습니다. 앞에서 네 번째.
즐거운 하루
대박.
잠시 후 10분에 앞서 출발 지나가겠습니다.
저희 타면 끄겠습니다. 타고 오라고 하는 거예요. 후름라이드에 왔어요. 여기 후름라이드입니다. 저렇게 오는 거예요. 재밌겠다. 이번엔 좀 찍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제가 본 게 착각이었어요. 여기가 줄이었더니 많이 남았네요. 귀엽게 생겼네요. 저도 있습니다. 저들 확률이 높네요. 갑니다. 와. 아, 차가. <laughs>
나 빨리.
손잡이가 있네. 아, 손잡이가 있구나. 왜 안 갈까요? 빨리 갔으면 좋겠는데. 앞에 아무도 없는데? 이상하네요. 저거 타자!
갑니다. 가고 있습니다. 야, 후름라이드인데 분명히. 와, 신기합니다.
네, 여기까지 왔습니다. 모두 멈추면 왼쪽으로 잘 있습니다. 계단 위쪽에 나갈 수 있는 출구가 마련되어 있습니다. 안녕히 가세요. 네, 이 후름라이드에서는 손님 여러분들께 쾌적한 환경 제공해드리고자 깨끗하신 이유로는 음식물 반입을 제한하고 있습니다.
아, 다리 아파. 와우. 안 젖었습니다. 와, 이제는 뭐 퍼포먼스 하네요. 로마가 소개하는 바나나 사이다. 안녕하세요, 믹스입니다. 오늘은 전주한옥마을에 왔는데요. 먹을 게 정말 많아요. 저기 보시면 철판 아이스크림도 팔고요. 저기 기념품들도 엄청나게 많이 팔아요. 엄청나게 멋지고 많은 것들이 많아요. 그리고 우리 한옥도 있고요. 근데 저런 것들 맛있는 걸 못 사서 안타깝네요. 지갑을 안 들고 왔어요. 이제 여기만 가면 끝입니다.